마이클 버나드 백위스가 말하는 영적 성장의 4단계. 1단계 피해자 의식. 삶은 외부에서 나에게 일어나는 일이라고 여김. 자신이 환경, 운명, 타인의 영향력에 휘둘린다고 느끼며 통제력 없음. 주된 감정, 무력감, 고립감, 분리감. 2단계 창조자 의식. 스스로의 사고, 상상력, 의지, 영적 실천을 통해 현실을 창조함. 적극적이고 인생을 바꾸려는 단계. 매우 의도적이고 목표 중심적이며 내가 현실을 만든다는 태도. 3단계 통로 의식. 삶은 내가 만드는 것이 아니라 더 큰 우주의 흐름이 나를 통해 표현됨. 자신을 우주의 도구로 느끼며 순응하고 맡기는 태도. 영감, 몰입, 창조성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단계. 4단계 완전한 일체감. 나와 우주의 경계가 사라지고 나는 전체 그 자체라는 자각. 분리된 자아가 해체되며 모든 생명과의 온전한 일체감 체험. 더 이상 영적 수행자가 아닌 영적 존재 자체가 됨. 당신은 지금 몇 단계에 있나요?